안녕하세요. 매직타임 직타입니다. 제가 오늘 리뷰할 카드는 엠파이어 키퍼라는 카드인데요. 이 카드는 세상에서 가장 싼 카드로 자주 알려져 있고 잘 알려져 있고 일단 디자인 자체도 심플하고 대만에서 만들어졌다고 하네요. Made in Taiwan이라고 적어져 있고 이 카드의 피니시는 매직 피니시라고 딱 보이네요. 매직 피니시라고. 어제 카드는 터봤고요. 일단 굳이 어제 텄다고 해서 딱히 성질이 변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 바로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카드를 뺐을 땐 카드 자체가 옆면이 굉장히 부드럽고요. 일단 굉장히 부드럽고 디자인 자체도 뭔가 중국스러운 느낌이 있잖아. 적지 않아 있지만 뭐 디자인 자체도 일단 뭔가 심플하고 디자인 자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일단 이 카드는 굉장히 싸기 때문에 제가 2,500원 주고 구매를 했거든요. 일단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굉장히 싸서 일단 그래도 적어도 그 값어치 이상을 할지 아니면 딱 그 정도만 할지 일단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 패닝을요. 이 정도면 제가 못하는 것도 있는데 이 정도면 훌륭하네요. 훌륭하다고 봐야죠. 이 가격 이 정도의 패닝을 만나볼 수 있다는 건 거의 그냥 한 6,000원 주고 사야 되지 않나. 너무 훌륭하고 패닝 자체도 제가 패닝을 잘하는 것도 아닌데 카드가 그만큼 쓸만하다는 것 같고, 스프레드는 뭐 말하지 않아도 잘 되고, 그리고 카드 자체가 워낙 딱딱해요. 딱딱해가지고 이렇게 힘 막 줘가지고 이렇게 해야 될 정도인데 뭐 드리블을 할 때도 너무 딱딱해가지고 제가 드리블을 못하기도 하는데 그냥 카드 마술을 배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굉장히 일단 심플하고 일단 카드 자체도 제가 봤을 땐 연습용이나 아니면 연습용이나 실전에서 한 5번? 5번 정도 하기 딱 적합한 용, 딱 가격, 딱 킹성비까지는 아니고 가성비 수준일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